일상이 작품이 되고 마을이 무대가 되고 관계가 문화가 되다. 포천 시민과 함께한 이천이십삼 년 경기 생활문화 플랫폼 사업 모두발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포천시 생활문화 시민의 이야기로 만들다. 이천이십삼 경기 생활문화플랫폼 사업 모두발언은 포천 생활문화 주체가 가진 이야기에 가 닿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참여에서 역할로 포천 생활문화 공방. 포천 생활문화 공방은 마을과 생활문화를 잇는 생활문화 코디네이터와 함께했습니다. 생활문화 공방을 통해 포천의 생활상을 들여다보고 서로 소통하며 이야기와 경청으로 포천의 생활문화를 디자인하는 생활문화 코디네이터로의 발걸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생활문화 이야기 공방 매개자 양성교육을 통해 생활문화 코디네이터 오 인이 기획한 생활문화 기획안이 여덟 개 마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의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가 만나는 문화 포틀럭. 생활문화 교류 모임인 문화 포틀럭을 통해 마을과 마음의 울타리를 없애고 소통의 장을 열었습니다. 다섯 명의 생활문화 코디네이터가 총 여덟 곳 마을과 만나 마을의 이야기를 기반으로 한 생활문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지역 특화 생활문화 콘텐츠 총 열네 건을 기획하고 생활문화 네트워크 활동 십육 회와 마을별 생활문화 활동 팔십사 회차 백육십팔 시간 동안 함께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기 생활문화 플랫폼 모두발언 사업을 통해 포천 시민이 주인공이 되어 살펴본 우리의 마을에는 다양한 사람이, 공간이, 역사와 이야기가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는데 <laughs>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재미에 빠졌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까지 보니까 너무너무 흐뭇하고 즐겁습니다. <laughs>
이걸 많이 없었더라면은 어르신들하고 잘 대면할 기회도 없었고 앞으로도 더욱더 어르신들을 존경하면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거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하나 했는데 이제 하루 보니까요. 뿌듯하고 참 좋아요. 네, 네.
너무너무 오늘 행복하고 아주 그냥 진짜 칠순잔치 팔순잔치라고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선생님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저도 행복합니다. 예.
생활문화 플랫폼이라는 이 사업이 많이 널리 알려져가지고 더 나아가서 경기도 전국적으로 이런 모든 시민들이 문화 안에서 예술을 배우고 생활이 문화가 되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각자의 작은 이야기로 시작한 이 만남은 생활문화와 함께한 환대, 박수, 경청, 격려 속에서 우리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게 했습니다. 오늘도 서로의 문을 두드려 인사를 건네봅니다. 그리고 새로운 우리들의 발견을 꿈꾸어 봅니다.